삼십구 번입니다. 네, 문장 삽입 유형. Although sports clubs and leagues may have a fixed supply schedule. 비록 스포츠 클럽이라든가 리그, 리그가 네, 고정된 공급의 스케줄을 가지고 있으나 It's possible to increase the number of consumers watch. 가주어 진주어네요. 뭐는 가능하겠다? 네, 어, watch하는 consumer, 소비자의 수를 늘리는 것은 가능하겠다라고 돼 있죠. 자, 이 문장이 어디 들어갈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Supply schedule refers to the ability of a business to change their production rates to meet the demand of consumers. 자, 공급 스케줄이란 refer to는 뭐뭐를 네, 가리킨다, 지칭한다는 뜻입니다. 네, business 앞에 a가 붙었네요. 기업의 능력입니다. 어떤 능력이요? Change their production rates. 네, 생산의 속도를 네, change 할 수 있는 기업의 능력을 가리킨답니다. 이거 왜 change 하는 건데? To meet the demand of consumers. 소비자들의 수요를 만나다 하지 말고 충족시키다. 소비자의 수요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기업이 자기들의 생산 속도를 change 할 수 있는 능력을 가리킵니다. 그게 바로 supply schedule이라고 하는 것이다. Some businesses are able to increase their production level quickly 끊어주고, 네. 몇몇 기업들은요, 네, 본인들의 생산 레벨을 네, 높일 수가 있습니다. 빠르게. In order to 뭐 하기 위해서? Increase the demand, 네, 늘어난 수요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지금 첫 문장, 두 번째 문장이 사실 같은 말이죠. 하지만 sporting clubs have a fixed or inflexible inelastic, inelastic production capacity. 하지만 스포츠 클럽 있잖아요. 얘네들은 네, 그게 안 되나 봐. 고정된 또는 네, 유연하지 못한 그리고 elastic, 이게 탄력적인데 앞에 in자가 붙어서 비탄력적인 생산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금방 네, 못 늘린다는 얘기지. They have what is known as fixed supply schedule. 얘네들은 뭘 가지고 있냐면 네, 고정된 supply schedule이라고 알려진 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It's worth noting that this is not the case for sales of clothing, equipment, memberships, and memorabilia. 자, 이게 be worth ing는 뭐뭐 할 가치가 있다는 뜻입니다. Is worth ing는 뭐뭐 할 가치가 있다. 주목할 가치가 있습니다. 뭐에 주목하는 얘기야? 이게 어, 옷이라든가 장비라든가 어, 멤버십 회원권이라든가 memorabilia는 뭐 밑에 각주에 나와 있네요. 저기 기념품, 기념품의 세일 같은 경우에는 케이스가 아니다, 사실이 아니다라는 것은 요곳에 네, 세일에는 해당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이거 뭐 저기 뭐야, 클럽의 그 옷 있잖아요. 옷, 그죠? 그 클럽의 멤버십, 클럽의 뭐 기념품 이런 거는 뭐 얼마든지 네, 수요가 있으면 생산할 수 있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 세일의 경우에는 네, 해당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뭐가? 고정된 supply schedule이, 그지? 네. 하지만 clubs and teams can only play a certain number of times during their season. 하지만 클럽과 팀들은요, 네, 어, 일정한 횟수입니다. 일정한 횟수만 네, 시즌 중에 경기할 수 있다는 얘기지. 횟수를 늘릴 수는 없어요. 그죠? 네, 선수들 다 죽어나가라고. 그지? 네. 그러니까 딱 고정된 어떤 그 횟수의 경기만 있을 뿐입니다. If 만약에 fans and members are unable to get into a venue, venue는 음, 각주의 경기장이라고 되어 있네요. 만약에 팬들과 네, 그 회원들이 경기장에 들어갈 수 없으면 그 revenue 매출은 영원히 날아가는 것입니다. 그렇죠? 벌써 뭐 매진돼 가지고 네, 더 못 들어가면, 그지? 그 못 들어가는 네, 팬들로 인한 수입은 다 날아간다는 얘기지. For example, 예를 들면 the supply of a sport product can be increased. 예를 들면 네, 스포츠 상품의 공급이 늘어날 수가 있습니다. 이상하죠. 네. 지금 여기까지 여기까지 다 지금 공급이 제한되어 있고 고정되어 있다라고 하는 얘기가 쭉 나와 있었는데 갑자기 여기에서 예를 들어 네, 스포츠 상품의 공급이 늘어날 수 있다. 정반대되는 이야기인데 for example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게 뭔 말이야, 그지? 네, 그러니까 어 오 번이 답인가 봐. 오 번이 답인가 봐. 이렇게, 그치? 네, 한번 네, 어, 판단을 해볼 수 있죠? 그럼 오 번 끌어와서 한번 해석해 보는 거죠. 비록 스포츠 클럽과 리그가 네, fixed 고정된 supply schedule을 가지고 있지만 여기 나와 있잖아, 그죠? 네, 관객의, 그죠? 보는 소비자들의 수를 늘리는 것이 가능하다. 그지? 여기가 바로 네, 그 어떤 그 꺾어지는, 그죠? 꺾어지는 그 지점이 이 오 번에 등장하는 거죠. 그지? 여기까지는 고정돼 있다. 근데 관객들의 수를 늘릴 수는 있다라는 이야기 해주면서 예를 들면 이렇게 나오는 거지. 구체적인 네, 사례로.
계속해서 네. 네, 예를 들어 스포츠 상품의 공급은 네, 어떻게 늘어난다? by ing는 뭐뭐 함으로써죠. 뒤에 이제 ing가 되게 많습니다. 보다 많은 좌석을 공급해 줌으로써. 그치? 좌석은 더 공급한다는 얘기야. 네. 그리고 경기장을 바꿈으로써 큰 경기장으로 옮겨가면 되죠. 그 다음에 playing season을 연장함으로써 혹은 네, 심지어는 through 뭘 통해서 새로운 티비, 라디오, 인터넷 distribution 배급, 뭐 배급망을 통해서, 그죠? 그리고 현장에 있지 않은 사람도 온라인으로 볼 수 있는 거잖아요. 이런 식으로 네, 관객의 수를 늘리는 것이, 그지? 그러니까 답이 오 번이 되는 거죠. 네. 어떤 스포츠 클럽의 특징입니다. 그지? 네, 그러니까 어, 경기 횟수는 딱 고정되어 있습니다. 공급의 능력은 고정되어 있는데 어, 관객 수를 늘릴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얘기네요. 그죠? 네, 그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